로그아웃이 안 됩니다, 현재. 이 로그인 컨트롤러에서 로그아웃에 cookie name 있잖아요. 요게 logined user라고 돼 있어가지고 여기를 안 바꿨어요. 로그인 user인데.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, 혹시 이제 enum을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요거 문자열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enum을 사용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. 근데 지금 저희는 어차피 이제 쿠키로 할 게 아니라 오늘 세션이라는 걸 사용할 할 거라서 굳이 여기서 refactoring을 더 하지는 않을 거고요. 이렇게 해서 로그아웃을 해주셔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빼먹은 게, 빼먹었다기보다는 실수한 부분이 요 컨트롤러라고 되어 있는데, 그죠? 도메인 안 정해줬죠, 이거 로그인. 그래서 뭐 도메인을 이름은 정하기 나름입니다. 여러분들이 잘 정하시면 돼요. 이렇게 멤버라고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그냥 로그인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이제 이 인증에 관련된 걸 우리가 authentication 불러서 auth라고 해도 될 것 같고, 저는 auth라고 할 거예요. 그래서 auth 컨트롤러로 이렇게 이름을 좀 바꾸려고 하는데 이건 뭐 필수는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admin도 패키지를 우리가 규칙을 정해놨잖아요. 그래서 컨트롤러 패키지 만들어서 넣어줄게요. 사소한 거긴 한데 이 룰은 지켜주는 게 좋으니까. 자, 이렇게 일단 버그를 좀 수정을 했습니다. 잘 되는지 체크하시고 혹시라도 고치신 분은.